한적한 시골 마을인 전남 나주시 다도면 곳곳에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가 나주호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일부 주민들이 결사반대하고 나선 겁니다.
그냥 갑자기 밀어붙인다고 되겠냐 이 말이지. 그 폐해는 누가 책임질 거야, 누가.
나주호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을 둘러싼 갈등의 원인과 해법은 무엇인지 들여다봤습니다. 전남 나주시 다도면에 위치한 나주호는 총 저수량이 1억 600만 톤에 달하는 전남 지역에서 가장 큰 농업용 저수지입니다. 나주호의 관리 주체인 한국농어촌공사는 정부의 탄소 중립과 녹색 성장 목표 달성에 부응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와 이익 공유를 통한 농어촌 상생을 실현할 목적으로 나주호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하지만 야심차게 추진한 사업은 잇따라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반대 목소리가 커지면은 그래 목소리 좀 잦아들고 좀 잦아들면은 또 수면으로 떠오르고 그런 과정에 악순환이 개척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한국농어촌공사는 2018년 나주호 만수 면적의 15% 부지에 100메가와트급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을 자체 사업으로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발전 수익을 오직 농어업시설 유지관리 재원으로만 사용해야 한다는 법제처 해석에 따라 사업 경제성이 떨어진다고 판단, 사업 추진을 중단했습니다. 이후 2020년 주민 참여형 제안 사업으로 나주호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을 재추진했는데요. 이번에는 소득 증대를 바라는 찬성 측과 생태계 파괴를 우려하는 반대 측 주민들 간 갈등이 확산되면서 또다시 사업 추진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처음에는 어떤 농어촌공사에서 태양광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은 제안은 우리가 했습니다. 우리가 어느 정도 주민 수용성도 확보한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해주라 이렇게 했는데 뭐 실수도 마찰도 많았습니다. 농어촌공사 그냥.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많은 걸 더 가져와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직접 주민 주도형으로 사업해달라 이렇게도 요구를 했는데.
그런데 주민들 간 갈등 초래로 중단됐던 나주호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을 한국농어촌공사가 재추진한다는 소식이 최근 갑작스레 알려지면서 주민들이 당혹감에 빠졌습니다.
다사모에 있는 회원이 우연히 면사무소에 들어갔다가 이장단에 보내는 유인물을 본 거예요.
본 과정에 이 태양광 문제가 대두가 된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아, 이건 아니다. 우리가 대처할 수 있는 부분이 뭐 있습니까? 현수막부터 붙이자 해가지고 많은 양의 현수막을 붙이게 된 동기입니다.
수상태양광 발전에 반대 의견을 갖고 있던 주민들은 한 차례 주민 공청회도 없이 일방적으로 추진되고 있는 나주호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에 반발해 단체 행동에 나섰습니다.
요번에는 나주시의 공문이란 게 봤기 때문에 아, 이건 정말 확실하구나. 관에서 움직였을 때는 확실하다고 봐야죠. 그전에는 그런 것은 없었다 이 말이에요. 민들이 민에서 나서서 한다 한다만 했지. 확정적인 거 없었는데 여기는 지금 정말 확실한 증거잖아요. 그래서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나서게 된 동기입니다.
지난 2020년 추진했던 주민참여형 제안사업 방식이 무산되자 한국농어촌공사는 지난해 9월 나주호의 수면과 부지를 활용해 수상태양광 발전시설을 건설, 운영하는 나주호 민관상생형 신재생에너지 사업 제3자 제안 공고를 냈고 민간업체인 H사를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해 실시 협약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일이 이렇게 진행되기까지 주민들은 나주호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의 재추진 사실을 까맣게 몰랐습니다. 나주호 만수 면적의 10%인 80.3헥타르 부지에 설치될 수상태양광 발전시설의 발전 용량은 97.8메가와트. 발전 용량이 3메가와트를 초과해 사업 시행자로 선정된 민간업체 H사가 산업통상자원부에 발전사업 허가를 신청하면서 지역사회에 나주호 수상태양광 발전사업 재추진이 알려지게 됐습니다.
8월 30일 날 3메가 이상은 산자부 허가사항이어가지고 산자부의 허가가 접수돼가지고 저희 시에 주민 의견 수렴이 왔습니다. 주민 수용성에 대한 의견이.
산자부 발전사업 허가 신청 후 다도면 각 마을 이장과 지역발전협의회장에게 공문을 보내 나주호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에 대한 주민 수용성 조사에 나서면서 더욱 주민들의 반발을 샀습니다.
자기들끼리는 이미 약속을 해놓고 주민들은 알기는 개털로 아는 것이지 주민들의 수용성을 먼저 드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환경영향평가도 받아야 되고 주민들한테 동의서도 받아야 되고 확실하게 찬반연을 드려야 되는데 슬그머니 이장단을 보내서 너희들이 조사해서 오래라. 이거부터 잘못돼. 아, 공청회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공청회를 해서 당당하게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은 판단을 해 주십시오. 이렇게 해야 맞습니까? 아니면 이장 하나 시키 이장이 어떻게 전 주민을 대변을 해요?
그동안 나주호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을 추진할 때마다 주민들이 찬반 의견으로 갈려 갈등이 빚어진 만큼 주민들과의 소통의 자리가 절실했지만 사업 시행자로 선정된 민간업체는 한 차례 주민 공청회도 없이 발전 사업 허가 신청부터 했습니다.
한전에 전기 선로 연계를 8월 30일 기준으로 해서 거기까지는 보장을 해주고 9월 1일부터서는 안 되는 건 안 되고 된다 하더라도 뭐 32년 이후 그러면 실질적으로 사업하기가 힘들잖아요. 그 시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부가 전력계통 포화를 해소하기 위해 올해 9월부터 2031년까지 향후 7년간 호남권 재생에너지 신규 발전 사업 허가를 제한하면서 사업 시행자가 다급하게 유예기간에 맞춰 발전 사업 허가 신청을 했을 거라는 것. 현재 나주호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은 산자부 전기위원회의 허가 심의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다도면 주민들과의 소통은 언제쯤 이루어질까? 따따부따는 향후 사업 추진 계획과 주민들과의 상생 방안을 듣기 위해 한국농어촌공사에 인터뷰를 요청했지만 사업 시행사에게 문의하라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사업 시행사는 나주시 한국농어촌공사와 협의해 주민공청회를 열 계획이지만 아직 결정된 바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걸 추진하려고 하면은 언제까지 지지부진할 게 아니라 공론화 과정을 거쳐서 주민들한테 이 공유할 수 있는 것은 주고 당신은 이익 취할 수 있는 건 취하면 되는 건데 뭐 때문에 이렇게 쉬쉬하고 그런지 모르겠어요.
나주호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이 추진되려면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수상태양광 사업 수행 과정에서 제기되는 대표적인 민원은 경관 훼손 문제. 나주호 일대는 지난 한 해 동안 70만 명의 관광객이 찾을 정도로 각광받는 관광지입니다. 나주시는 나주호 둘레길을 단계별로 추진해 관광 자원화한다는 계획인데요.
그 나주호 둘레길 총 연장이 23km인데요. 그중에 KP연수원 인근 3.5km를 기조성을 하였고요. 또 현재 7.5km를 추가 조성 중에 있어요. 그 이후에 앞으로 우리 나주호 또 둘레길 잔여 구간 동선 연결과 그 횡단 보행교 또 조형물 등을 조성해서 단계별로 저희가 관광 기반 시설을 확충하여 시민과 관광객이 자주 찾을 수 있는 그 물과 숲이 어우러진 그 힐링 여가 공간으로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런데 이곳 나주호 80.3헥타르 부지에 수상 태양광 모듈이 설치되면 경관 훼손은 불보듯 뻔하고 어렵게 조성한 관광 자원들도 무용지물이 될 거란 지적입니다.
가면 거기 가서 장성호나 담양으로 한번 둘러봐라. 둘레길 만들어놓고 관광객들 얼마나 많은가. 이런 식으로 개발을 해야지.
뭔 패널을 깔아갖고 이렇게 한다는 게 말이 안 된다. 이제 그런 뜻이죠.
나주호 수변에 조성되고 있던 전원주택단지는 당장 공사가 중단돼 주민들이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들어온다는 소문 때문에라도 이 전부 해약을 당했어요. 그럼 그 구체적인 당장 태양광이 들어온다는 소문에만 패널이 여기 깔린다는 거에만 인터넷에서 떠돌아가지고 당장 수변가 사람들은 지금 피해를 보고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집가는 뭐 10분의 1로 떨어질 거고 태양광 들어오면은 철탑 들어와야죠. 그건 누가 감내하냐? 이 수변가 주민들입니다.
나주호와 숲이 어우러진 풍경에 반해 이곳에서 전원 생활을 즐기려던 사람들이 수상태양광 발전시설이 들어선다는 소리에 계약 해지를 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나머지는 물론 주민들 전체가 반대하고 뭐 찬성하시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분들은 다도댐이 보이질 않아요. 산이 격급이 넘어서 가지고 거기가 면사무소가 있지 않습니까? 다도 면이라는 자체만 있지 그 사람들은 제3자입니다. 주민으로서도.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을 찬성하는 사람들 역시 나주호의 경관 훼손은 최소화해야 한다는 입장.
선택을 하고 있는 입장이지만은 관광개발을 추진하는 조건으로 지금 태양광을 추진하는 거지 다른 것은 없습니다. 마을에 가까운 지역으로 들어오고 관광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태양광의 위치를 차지해버린다면 우리는 안 할란다. 우리도 하지 않을란다.
수상태양광 발전을 둘러싼 생태계 파괴와 환경 오염 논란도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육지 태양광 발전이 산림 훼손의 주범으로 지목되면서 수상 태양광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지만 이 역시 녹록 갈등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여기를 태양광 패널로 덮었을 때의 문제가 더 심각하다 이 말이지. 물이 뭐 썩을 건 자명한 사실이고, 이 물이 지금 저 많은 지역으로 농산물 생산하는 곳으로 가고 있는데 오염된 물로 농산물 생산하면 결국 우리 입으로 먹어야 되잖아요. 그걸 누가 책임지냐 이 말이지.
수상 태양광을 둘러싼 주민 갈등을 봉합하기 위해서는 과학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공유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국내외적으로 수상 시스템이 담수 또는 해수 등지에서 십수년간 설치, 운영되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각한 유해성이 있었다는 보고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수상 설비가 그늘진 영역을 만들음으로써 오히려 어족 자원이 더 풍성해졌다는 그런 결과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기대와 환경오염의 우려 속에 사업 추진과 중단을 반복한 나주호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
올해 재추진 소식이 전해지면서 또다시 논란의 중심에 섰는데요.
지역이 다 수몰됐잖아요. 고향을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쫓겨가다시피 했단 말이에요. 보상도 치권만큼 받아가지고. 그분들이 해줬던 마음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요건 무산이 돼야죠. 요거 하나 일제를 위해서 태양광이 생긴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것이고, 이익도 이익이지만 장기적인 걸 생각을 해야죠.
앞으로 생각은 지역민들하고 일단 갈등 생기는 걸 봉합을 시키는 게 가장 우선이고, 또 관광개발이나 지역 발전 이런 부분에 중점을 둬서 가장 크게 중점을 둬서 할 거고요. 어떤 관광개발이나 지역 활성화 시키는데 지장이 온다고 하면 우리도 태양광을 반대할 겁니다. 예, 하지 않을 거예요. 예.
더 이상 주민들 간 찬반 갈등의 골이 깊어지지 않도록 나주호 수상태양광 발전 사업 주체들이 하루빨리 주민 소통의 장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나주시 다도면 주민들과 지역 발전을 위해 진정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논의되길 바라봅니다.